AF의 길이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AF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AF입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F의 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따져갈까요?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따져갈게요. 이만큼의 길이를 우리가 x라고 놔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이것도 x가 되겠죠. 접하는 점이. 그치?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 여기는 16-x가 되겠죠. 지금. 그치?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도 요 길이가 16-x, 여기도 16-x가 되겠죠. 지금. 그치? 그러면 여기가 16-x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얼마가 돼야 돼? 요 길이도 똑같아야 되겠죠. 지금. 맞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똑같아야 되는 거, 그치? 그래서 요 길이가 16-x야. 여기가 16-x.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12에서 16-x를 빼주면 되겠죠. 그럼 x 플러스 4가 되나요? x 마이너스 4가 되나요? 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그래서 요 길이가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4, 여기도 x 마이너스 4 해야 돼요. 그치? 자, 그러면 여기가 x 마이너스 4니까 여기가 x 마이너스 4니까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요? 요 길이는 <clears throat> 8에서 x 마이너스 4를 뺀 거 <clears throat> 12 마이너스 x가 되네. 여기가 12 마이너스 x, 여기가 12 마이너스 x, 그치? 자, 그 다음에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요? 요 길이는. 요 길이는 6에서 12 마이너스 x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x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지금, 그치? 여기가 얼마가 된다고? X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지금. 됐어요? 네. 그러면 됐습니다. 여기까지 찾았고 여기를 찾으러 갑시다. 이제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1-x예요. 그럼 여기도 21-x, 여기도 21-x가 되겠죠. 그쵸? 여기가 21-x가 되겠네요. 21-x. 여기가 21-x면 여기도 21-x네. 맞아? 여기도 21-x. 그러면 여기도 21-x네. 그치? 맞나요? 네, 21-x. 내가 찾고자 하는 게 AF죠, 지금. AF, 그치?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되겠죠, 지금. 그치? 그러면 21-x하고 x, 누구를? x-6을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15가 나오나요? 네.